안녕하세요 여러분, 스시TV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짜잔! 특수형 페이퍼 블레이드 하이퍼 차지 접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이 하이퍼 차지는 색종이 3장으로 접을 수 있고요. 지금까지 접었던 팽이들과 베이스는 같지만 코어와 그립이 다르고 접는 방법이 약간 다르답니다. 방울 모양이 있어서 엄청 멋지죠? 접는 방법 바로 알려드릴게요. 먼저 이 하이퍼 차지를 접기 위해서는 색종이가 3장이 필요하고요. 먼저 한쪽은 빨간색이고 한쪽은 노란색인 색종이로 프레임을 한쪽은 보라색이고 한쪽은 연보라색 색종이로 코어를 한쪽은 파란색이고 한쪽은 연파란색인 색종이로 접을 거고요. 먼저 제일 바깥쪽 프레임부터 접어볼게요. 접으려는 페이퍼 블레이드 뒷면 색상이 뒤로 오도록 해서 가로 세로 대각선으로 접었다가 펴주세요. 그 다음 가운데에 맞춰 접어주세요. 그 다음 한 번 더 가운데에 맞춰 접어주세요.
그 다음 전부 다 펼쳐주세요. 그 다음 대문접기를 해주세요. 그럼 이런 모양이 됐어요. 그 다음 이쪽 부분이 여기 아래로 만나도록 한번 내려서 이렇게 접고 펴주시면 이렇게 보조선이 만들어졌어요. 이 보조선을 이쪽 부분 이렇게 놔주시고 손가락 틈으로 이렇게 벌리면서 삼각형 모양을 만들어 주시고요. 반대쪽도 똑같이 해주시고 이렇게 하고요. 그 다음에 이 두 부분이 이 전체가 여기에 눌러지게 만나도록 이렇게 아래로 내려접어서 이렇게 눌러 잡아주세요. 자, 그럼 이렇게 지붕 모양이 됐어요. 이 부분도 똑같이 해주시고요. 그럼 이런 모양이 됐어요. 그 다음 이쪽 부분을 이쪽으로 바람 넘기면서 이런 모양 만들어주시고요. 이렇게 손가락 틈으로 벌리면서 눌러 접어주세요. 그럼 이렇게 사각주머니 모양이 될 거예요. 나머지 세 군데도 똑같이 해주세요.
자, 그럼 이렇게 4개의 사각주머니가 모인 모양이 됐어요. 그 다음 뚜껑 부분을 밖으로 벌려 접어주세요. 그 다음 여기 또 부분이 있죠? 이 뚜껑 부분을 다시 한번 밖으로 벌려 접어주세요. 그럼 이렇게 해서 프레임이 완성됐어요. 어때요? 여러분도 여기까지는 따라잡을 수 있었죠? 다음에는 새로운 코어, 하이퍼 코어를 끼워 넣어줄게요. 하이퍼 코어는 한쪽은 보라색이고 한쪽은 연보라색 색종이로 하이퍼 코어를 접어줄 거고요. 접으려는 코어 밑면 색상이 위로 오도록 해서 가로, 세로, 대각선으로 접었다가 펴주세요. 그 다음 가운데 맞춰 접었다가 펴주세요. 가운데 접었다가 펴주고, 그럼 이런 모양이 됐어요. 그 다음 이쪽 부분을 비스듬히 접어주세요. 그럼 이런 모양이 됐고요. 패턴에 따라 나머지 세 군데도 똑같이 접어주세요. 그 다음 그럼 이렇게 소용돌이 모양이 됐어요. 이 소용돌이 모양을 이렇게 이 만든 보조선을 이렇게 위로 올려 접어주세요. 나머지 세 군데도 똑같이 해주시고요. 그럼 이런 모양이 됐어요. 그 다음 가운데에 맞춰 접어주세요. 뒤집어서 한 번 더 가운데에 맞춰 접어주세요. 자, 그럼 이런 모양이 됐어요. 뒤집으면 이렇게 네 개의 주머니가 맞는 모양이 되고요. 이렇게 벌려 접으면 이렇게 예쁜 문양이 나온답니다. 이 하이퍼코어를 아까 접었던 프레임 안에다가 끼워 넣어줄게요. 그쪽은 그냥 끼워 넣고 한쪽은 나머지 두 쪽은 벌려서 끼워 넣어주세요. 그 다음 전부 다 이렇게 덮어줘서 이런 모양을 만들어주세요. 그 다음 이쪽 부분이 이 보조선에 이쪽 부분이 여기에 만나도록 다시 보세요.
이쪽 부분이 여기에 만나도록 이렇게 콘 모양으로 접어서 그쪽 다 접어주세요. 이렇게 콘 모양으로 접어서 펼쳐주세요. 그 다음 이쪽 부분을 벌리면서 아까 접었던 보조선을 따라서 이렇게 따라 접으면 이런 모양이 됐죠? 이거를 그대로 위로 올려 접어주세요. 그럼 미로 모양이 됐어요. 이렇게 방울 모양이 됐죠? 어려우신 분들은 다시 봐주세요. 이쪽을 이렇게 비스듬히 콘접기 모양하고 펼쳐서 손가락 틈으로 넣어줘서 이쪽 부분이 여기 보조선에 만나서 이렇게 모양을, 방울 모양을 만들어 주세요. 그렇다면 나머지 세 부분도 똑같이 해주세요. 두 부분이죠? 죄송해요. 이게 그 하이퍼 차지가 약간 올려접는 부분이 있어서 올려접는 거에 좀 약하신 분들께서는 어려우실 수도 있어요. 그래서 다른 페이퍼 블레이드 추천드리고요.
나머지 부분도 이렇게 해줘서 이쪽 부분을 이렇게 해주고 위로 올려줘 보면 이런 모양이 됐어요. 어때요? 멋지죠? 그 다음 이쪽 프레임 부분을 밖으로 벌려 접어주세요. 그 다음 코어 부분도 밖으로 벌려 접어주세요. 그럼 이런 모양 만들어주세요. 그럼 이런 모양이 됐어요. 그 다음 안에 들어갈 그립을 끼워 넣어줄 건데요. 하이퍼 그립을 끼워 넣어줄 건데요. 하이퍼 그립은 파란색이 위로 오도록 해서 가로, 가로, 세로 대각선으로 접었다가 펴주세요. 그 다음 가운데에 맞춰 접었다가 펴주세요.
그 다음 전부 다 펼쳐줘 보시고요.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하이퍼코어를 접는 방법이 같고요. 얘 소용돌이 모양을 이렇게 콘접기 모양으로 만들어주고 나머지 네 군데도 똑같이 패턴으로 접어주시는데요. 제가 원래 방법은 이쪽 부분을 그냥 위로 올려 접는 방법인데요. 이 위로 올려 접었을 때 이렇게 큰 부분이 있죠. 이 큰 부분은 여기 그 콘접기를 안 한 부분이고요. 이 콘접기를 안 한 부분을 옆에 콘접기를 한 부분을 만들어주시는 이 패턴이 있습니다. 그렇게 패턴을 따라서 접어주세요. 그럼 이런 모양이 됐어요. 또 소용돌이 모양이 됐죠? 그 다음 가운데에 맞춰 접어주세요. 뒤집어서 한 번 더 가운데에 맞춰 접어주세요. 그럼 이런 모양이 됐어요. 그 다음 뒤집으면 이런 모양이 돼요. 그 다음 이 뚜껑 부분을 밖으로 벌려 접어주세요. 이런 모양이 됐어요. 그 다음 이쪽 부분을 이렇게 오므려져서 이렇게 삼각주머니 모양 만들어주시고 이쪽을 이렇게 누르면서 되면 이렇게 그립이 완성됐어요. 그 다음 이 아까 접었던 프레임 코어 안에 이 하이퍼 그립을 끼워 넣어주면 이렇게 하이퍼 차지가 완성됐는데요. 제가 지금 돌리다가 <laughs> 팽이가 어디 갔는지 모르겠네요. 어디 갔냐? 아, 여기 있네요. 여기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하이퍼 차지가 완성됐어요. 어때요? 여러분도 따라잡을 수 있었나요? 아무리 잡는 방법이 어려운 팽이라도 잘 따라잡았으면 좋았을 텐데요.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요. 안녕.